봄기운이 기슬 펼친 어느 주말, 다동인의 가족을 찾았는데요. 엄마 정미란 씨와 귀여운 삼남매가 제작진을 반갑게 맞이합니다. 주말이라 아이들도 늦잠을 잤나 본데요. 서둘러 아이들을 챙기는 엄마 정미란 씨입니다. 요즘 두 자녀를 키우는 가정은 많아도 이렇게 아이 셋을 키우는 가정은 드물지 않나 싶은데요. 삼남매를 돌보느라 매일 눈 코 뜰 사이 없이 돌아치는 정미란 씨지만 마음은 항상 흐뭇한가 봅니다.
우리 장남 김승준 열 살입니다. <laughs> 예, 열 살이고 아주 듬직한 장남입니다. 네. 그리고 우리 둘째는 김승훈, 올해 일곱 살입니다. 네. 그리고 우리 막내 귀염둥이, 우리 공주, 태명이 공주라서 공주라고 부르는데 김가연입니다. 이름은. 네. 예, 우리 김승훈이는 아주 총명하고 우리 공주는 아주 귀엽습니다. <laughs>
귀여운 삼남매. 자식복이 많은 즐거운 가정이죠. 그런데 정미란 씨는 어떻게 아이 셋을 키울 결심을 하게 된 걸까요?
저도 어누이로 태어나서 이렇게 그 형제가 있다 보니까 어, 아주 어려서부터 형제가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려서부터 두 명은 키우자는 생각이 있었는데 또 둘째도 아들을 낳고 <laughs> 하다 보니까 또 딸 욕심에 셋째까지 낳게 되었습니다.
올해 삼십구 세인 정미란 씨. 결혼 후 스물아홉 살에 맏아들을 출산하고 삼 년 뒤에 둘째 아들, 그 이듬해에 막내딸을 낳게 됐습니다. 정미란 씨를 따라 지하방으로 내려가는 아이들. 엄마를 도와 빨래를 거둔다고 하는데요. 평소 많이 해본 듯한 솜씨입니다.
없어. 그냥 엄마 어떡해.
어느새 장난기가 발동한 둘째. 잃어버린 양말 한 짝까지 끝내 찾아내고야마는 듬직한 장남. 삼남매가 어구작작 손을 모아 거둔 빨래를 수납방에 가져다 놓습니다.
애들이 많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두 살부터 얘네들은 그러니까 옷도 혼자 입고 음, 혼자서 스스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록 좀 많이 교육하고 있습니다. 어, 누구 볼래?
육아와 일을 병행하고 있는 정미란 씨.
이거?
바쁜 일상 속에서도 아이들과 지내는 시간을 좀 더 많이 가지려고 노력한다는데요.
이거?
오늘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책을 골라 함께 독서하는 시간을 가지려는가 봅니다.
아이들 방학에 이렇게 학원이 없을 때면 거의 아이들 데리고 다니고 있고, 뭐 시간 짬짬이 이렇게 아이들 시간 있으면은 집에서 청소도 함께 하고 이렇게 책도 함께 보고 어, 그러긴 합니다. 네, 근데 시간이 많지, 많지는 않아갖고 일을 하다 보니까 짬짬이 시간을 내가지고 이렇게 그냥 예, 조금씩 <laughs> 놀아주고 있습니다.
엄마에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정도로 예쁜 삼남매.
정미란 씨는 그중에서도 막내딸 가연이를 더 애지중지합니다.
어, 셋째 낳을 때는 많이 위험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세 명 다 제왕절개를 해갖고, 예, 둘째 때도 위험했지만은 셋째 때는 의사가 아예 낳는 것을 포기하라고 <laughs> 했었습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셋째를 출산하기로 결심한 정미란 씨. 결국 소원대로 이쁜 딸을 낳았는데요. 딸애가 태어나면서 집안엔 생기와 활력이 더 차넘치게 됐다고 합니다.
저는 엄청 기뻤죠. 저랑 저희 신랑은 워낙 딸을 좋아해갖고 그래서 딸이 욕심나서 이렇게 딸을 낳게 되었는데 사실 우리 그 시아버님께서는 셋째도 아들 낳기를 원했습니다. <laughs> 예.
그래도 지금은 아마 손녀딸이 더 귀여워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어, 아들, 셋, 셋 다 아들 나오면 아들 셋이면 나라도 세운다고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데 지금은 또, 어, 딸이 이렇게 크면서 애교도 많고 하니까 또 손녀를 더 이뻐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이제 슬슬 장난기가 발동하는 아이들. 오늘은 엄마와 함께 장기 자랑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음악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추는 삼남매. 정말 귀엽죠? 이어서 노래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삼남매의 재롱을 구경할 때면 쌓인 피로도 눈 녹듯 사라진다는 정미란 씨입니다.
애 셋을 키우면서 어, 좀, 저, 세 명 다 모여들어갖고 엄마 예쁘다고 뽀뽀해주거나, 어, 엄마 힘들다고 아파하면은 또 안마도 해주고, 어, 세 명 다 안마 해줄 때는 엄청 <laughs> 시원하고, 그리고, 음, 무대에서랑 이렇게 세 명 다 무대에 올라가서 당당하게, 어, 공연도 이렇게 하고 무대 표현을 할 수 있을 때, 때 가장 뿌듯한 것 같습니다.
셋이 의지할 수 있어 더 든든한 삼남매. 때론 다투기도 하고 토라지기도 하지만 무엇으로도 갈라놓을 수 없는 서로의 소중한 존재입니다.
동생들과 같이 놀아서 좋습니다.
저는 오빠들이 제일 좋습니다.
점심시간에 맞춰 식사 준비를 하는 정미란 씨. 아이들은 엄마를 도와 밥상도 척척 차립니다. 때마침 집에 들어서는 정미란 씨의 남편 김명덕 씨. 이제 온 가족이 오붓하게 식사할 시간입니다. 밥도 야무지게 잘 먹는 삼남매. 엄마를 챙기는 건 역시 막내 가연입니다.
아내의 육아 부담을 덜어주려 애쓴다는 김명덕 씨. 애를 키우랴 일을 하랴 너무 힘들지만 항상 웃음을 잃지 않는 아내가 내심 자랑스럽다고 합니다.
제 아내는 너무 훌륭한 아내라고 생각합니다. 더욱더 애 셋 키우면서도 영 힘들겠지만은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을 열심히 하고 있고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로서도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식사를 마친 후 스스로 옷을 챙겨 입는 아이들. 외출을 하려나 본데요. 엄마 도움 없이도 옷을 제법 잘 입네요. 엄마랑 함께 손잡고 집을 나선 삼남매. 이들이 도착한 곳은 바로 정미란 씨가 운영하고 있는 댄스 학원입니다. 옷을 갈아입고 서둘러 수업 준비를 하는 정미란 씨. 삼남매를 키우면서도 일에 대한 열정만은 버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삼남매를 키우면서 힘들긴 하지만 어, 또 제가 어려서부터 예술 쪽에 어, 다섯 살부터 예술 쪽 예술을 많이 이렇게 배우고 하다 보니까 무용도 하고 가야금도 하고 기타도 하면서 이렇게 예술에 대한 이 꿈은 항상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이를 먹어도 꿈을 잃지 못하고 이렇게 항상 그 예술 학원을 예술 음악 이런 학원을 운영하고 싶은 마음이 항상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 예술에 대한 남다른 재능을 보였다는 정미란 씨. 아이 셋을 키우는 엄마가 됐지만 어렸을 적의 꿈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자식을 낳아야 엄마의 마음을 안다고 항상 엄마의 마음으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정미란 씨. 그녀의 진심이 학부모님들한테도 고스란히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 선생님이 애 셋이라서 그런지 책임감 넘치고 열정적이고 애들한테 너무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애들도 예, 자신감 넘치고 춤추니까 그런 면에서 다방면에서도 좋은 것 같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일에 몸을 담그니 그 어느 때보다도 당당하고 파워가 넘쳐 보이는데요. 아이들도 그런 선생님이 마냥 좋은가 봅니다.
선생님이 자상하고 이렇게 똑똑하게 이렇게 배워주고 이렇게 재밌게 배워주고 이렇게 이렇게 같이 이렇게 춤 배워주면서 배워주니까 참 재밌어요.
이쁜 선생님이 잘 배워주고 재밌게 배워줘서 춤추니까 영 재밌습니다.
정미란 씨의 영향을 받아서인지 승준이와 승훈이도 댄스에 무척 관심을 보이는데요. 요즘은 열심히 힙합 댄스를 배우는 중이라고 합니다. 이젠 어려운 동작도 제법 잘 소화해낸다고 하는데요.
원장 선생님 아들은 정말 이 춤에는 가나면 엄마 닮아 그럴 수도 있지. 예. 한 춤추는 거 보게 되면 한 끼가 많고 영 잘 배운다.
신나게 춤을 추는 아들의 모습을 지켜보는 정미란 씨 얼굴에 흐뭇한 미소가 어립니다. 아이와 함께 성장하고 함께 꿈을 키워가는 것이 제일 뿌듯하고 즐겁다는데요.
예, 저는 어, 많은 어머님들이 아이들한테 이렇게 집, 어, 좀 많이 집중해서 이렇게 어, 삶의 보람을 느낀다고 하지만 저는 어, 엄마가 행복해야 아이들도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laughs> 쪽이라서 어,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저도 뜻깊게 생각하면서 또 아이들한테 이 모습을 보이면 어, 그게 또 더 교육이 되고 아이들이 이렇게 열심히 사는 모습을 보면서 아이들도 나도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는 이런 생각을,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부모님들과 아이들을 배웅한 후 또 어디론가 향하는 정미란 씨와 삼남매. 요즘 정미란 씨는 또 새로운 창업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건강에 대한 사람들의 중시도가 날로 높아지는 기회를 다잡고 오래전부터 건강 방면의 창업을 기획했다는데요. 면밀한 시장 조사를 토대로 이렇게 건강원을 설립했다고 합니다.
이젠 저도 이제는 곧 사십이 다가오고 있고 저희 남편도 이제는 사십 넘어가고 이제 부모님들도 칠십 대에서는 다 되고 이러니까 어, 부모님들 앞으로는 이제는 건강, 건강이 위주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어, 저도 우리 가족이 건강을 위해서라도 이제 좀 건강 그 사업을 좀 해보고자 하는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저는 또 이렇게 어 뭐든지 도전, 도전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많은 그런 스타일이라서 좀 또 건강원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하게 되었고, 그리고 많은 이사분들하고 또 이렇게 연구를 한 결과 이런 건강원을 어 외국에서
하루 스물네 시간이 부족할 정도로 바삐 돌아치는 정미란 씨. 힘들어도 내색하지 않고 항상 활력이 차넘친다는데요. 함께 일하는 동료들도 그녀의 열정에 혀를 내두릅니다.
우리 원장님은 애들 셋을 키우면서 어 뭐 학원도 열심히 운영하시고, 그리고 지금 건강원에 지금 뭐 초창기인데 일이 엄청 많습니다. 그럼 제 혼자 이렇게 책임지고 하다 보면 어려운 점이 영 많을 때면은 전화하면은 뭐 학원에 있다가도 애들 막 데리고 같이 이렇게 와서 일처리 참여하시고, 어쨌든 저보다 많이 어린데 엄청 열심히 사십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해왔지만 앞으로도, 앞으로는 더 열심히 우리 아이들한테, 우리 아, 아이, 새 아이 엄마로서 아이들한테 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게 할 것이며 에너지가 넘치는 엄마로서 어, 모든 어, 건강 사업이나 어, 엄마의 이 사업이나 더 열심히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삼남매의 엄마이자 멋진 창업자인 정미란 씨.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하루하루를 활기차게 꾸며가는 그녀에게 화이팅을 외쳐봅니다.